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를 둘러싼 논란이 정치권을 연일 달구고 있습니다. 야당은 이 후보자가 직무를 시작하기도 전에 언론장악 속내를 드러냈다고 맹공했는데 국민의힘은 편견과 예단일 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이여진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가 출근 첫날부터 언론 장악 속내를 드러냈다고 비판했습니다. 언론에 이념의 딱지를 붙여 장악하겠다는 선전포고를 했다며 방송장악위원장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정권의 비판적인 방송인을 퇴출시키고 정보기관을 동원해서 공영방송 인사들을 사찰하고 인사에 개입하면서 언론을 장악하는 행태를 공산당과 같다고 말합니다.
이 후보자가 말한 공산당 기관지 같은 언론은 대체 어디냐며 국가보안법으로 처벌하라고 비꼬기도 했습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공산당 언론 같은 시대착오적 발언을 서슴지 않고 합니까? 방통위원장 완장을 차고 대한민국에서 매카시 열풍을 불어일으키겠다는 선언입니까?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언론 장악을 이야기할 처지가 아니라며 재발절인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청문회를 시작도 하기 전에 언론장악 기술자라는 프레임을 씌워 반대부터 하는 것은 더불어민주당이 만들어 놓은 기울어진 언론 환경을 유지하고 싶다는 강한 의지의 표현에 불과합니다.
공산당 기관지를 언론이라 하지 않는다는 이 후보자 발언은 원론적인 얘기라며 과거 언론장악 문건은 홍보수석이 아닌 홍보수석실이 만든 거라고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공산당 이런 부분보다는 일반적인 어떤 언론관을 어, 이야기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뭐 언론의 내용을 가지고 검열을 하겠습니까?
여야는 오는 십육 일 이후 인사청문회를 예정하고 있는데 구체적 일정과 증인 채택 등을 놓고 진통이 예상됩니다. OBS 뉴스 이여진입니다.